윤금자의 나이는 73이다. 평생을 일만 하며 살아왔다. 남편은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고 자식은 없다. 가족과 함께 식탁에 둘러앉아 웃는 일은 TV 속 이야기에서나 나오는 장면이었다. 금자는 서울 외곽 반지하에서 혼자 살고 있었다. 천장이 낮아 허리를 조금만 펴도 닿을 것 같았고, 겨울이면 벽에 서리가 피고 여름이면 습기가 땀처럼 흐르는 집이었다. 그 안에 오래된 전기장판 하나, 낡은 선풍기 하나가 전부였다. 벽에는 오래전 흑백 사진 몇 장이 걸려 있었다. 그 사진들만이 자신이 어디서 왔는지 알려주는 유일한 흔적이었다.
이 나이에 무슨 취직이야.
금자는 혼잣말처럼 중얼이며 테이블 위에 이력서를 바라봤다. 글씨는 삐뚤빼뚤했고 칸은 비어있는 곳이 많았다. 주민등록번호 옆 구직 사유란에는 단 한 줄이 적혀 있었다. 일하고 싶습니다. 그 말이 금자의 전부였다. 화려한 말도 길게 꾸민 표현도 필요 없었다. 그저 누군가 자신을 필요로 해주는 세상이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식모살이, 간병일, 식당 뒤실, 병원 보조, 아파트 청소. 해보지 않은 일이 없었다. 하지만 나이가 들자 그 모든 경력은 쓸모없는 과거가 되었다. 어디를 가도 들려오는 말은 같았다. 죄송하지만 연세가 좀 많으셔서요. 다른 분으로 이미 결정됐습니다. 조금 더 젊은 분이 필요해서요. 그 말들은 선 긋는 소리처럼 마음을 베어갔다. 그렇게 일주일 넘게 제대로 된 끼니도 먹지 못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인의 소개로 서울 중심가 대기업 사무실에 청소 아르바이트 자리를 얻게 되었다. 월급은 크지 않았고 3개월짜리 단기 계약이었다. 하지만 금자에게는 그것으로 충분했다.
그래, 아직도 쓸모가 있다는 거지. 누가 날 필요로 해준다는 거니까.
그날 새벽 금자는 손가방 하나를 들고 지하철 첫 차에 몸을 실었다. 입고 있는 옷은 오래된 회색 바지와 줄무늬 셔츠. 신은 운동화에는 작은 구멍이 나 있었고 실로 꿰맨 흔적이 군데군데 보였다. 유리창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다 금자는 가만히 고개를 돌렸다. 비오는 듯 흐릿한 아침이었다. 서울 중심가에 위치한 대기업 빌딩 앞 거대한 유리문 앞에서 금자는 한참을 서 있었다. 안으로 들어가야 할지 그냥 돌아가야 할지 그 판단조차 쉽지 않았다. 그때 건물 관리인이 다가왔다.
청소 아르바이트 오신 분이세요?
예, 윤금자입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청소구역은 지하 1층, 1층, 그리고 5층 복도 쪽이에요.
그 말에 금자는 고개를 깊게 숙였다. 누군가 자신에게 다시 일을 맡겨준다는 것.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울컥했다. 그날 금자는 오래된 몸을 이끌고 회사 복도에 처음 발을 들였다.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고 아무도 바라보지 않는 자리였지만 금자는 묵묵히 손에 물걸레를 쥐었다. 금자의 근무 시간은 아침 7시부터 오후 3시까지였다. 건물 뒤편 직원용 출입구로 들어가 청소복으로 갈아입는 것으로 하루가 시작됐다. 고무장갑을 끼고 유리창을 닦고 걸레를 쥔 손으로 바닥을 훑으며 회사 구석구석을 돌았다. 회사는 서울 한복판에 있는 대기업 본사였다. 정장을 입은 직원들이 빠르게 오가고 바닥은 매끈하게 윤이 났다. 금자의 손에는 늘 걸레와 쓰레기 봉투가 들려 있었다. 누군가 실수로 커피를 쏟고 가도 금자는 말없이 닦고 조용히 사라졌다. 아무도 금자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다. 누구도 인사를 하지 않았고 그녀는 사무실의 공기처럼 존재했다. 보이지만 누구도 신경 쓰지 않는 사람. 그게 금자의 자리였다. 그날도 별다를 것 없이 시작됐다. 지하 1층과 5층 복도를 마치고 금자는 1층 로비로 내려왔다. 1층 로비 구역 중 한쪽 끝. 외국인 VIP 전용 응접실 앞바닥이 약간 젖어 있었다. 바닥엔 먼지가 군데군데 뭉쳐 있었고 빗물이 들이친 흔적도 보였다.
바이어 오기 전에 깔끔하게 해놔야지.
금자는 물걸레를 짜서 바닥을 훑기 시작했다. 걸레가 지나간 자리마다 빛이 번들거렸다. 오래된 무릎이 시큰거렸지만 손은 멈추지 않았다. 그때였다. 구두 소리가 복도에 울렸다. 외국인이었다. 정장을 빼입고 서류 가방을 들고 휴대폰 통역기를 귀에 꽂은 채 빠른 걸음으로 응접실 쪽으로 향하고 있었다.
위험해요.
금자가 손을 들고 외쳤지만 그 말은 통역기에 닿지 않았다. 다음 순간 남자는 젖은 바닥 위에서 중심을 잃고 그대로 미끄러졌다. 쾅! 바닥에 넘어지는 소리와 함께 서류 가방이 튕겨나가고 양복 바지는 엉덩이부터 허벅지까지 흠뻑 젖었다. 정장은 구겨졌고 손목엔 긁힌 자국이 생겼다. 순식간에 사람들이 몰려들었다.
이게 뭐야? 왜 바닥이 젖어 있어?
지금 누구 데리고 오는지도 모르나 봐.
누가 청소를 이따위로 해요? 바이어한테 이게 뭐야?
임원 한 명이 금자를 향해 소리를 질렀다. 로비에 있던 직원들까지 고개를 돌려 바라봤다. 금자는 걸레를 쥔 손을 내려놓지도 못한 채 그 자리에 굳어 있었다. 고개를 깊게 숙이고 말았다.
죄송합니다. 제가 다 제 잘못입니다.
그 어떤 해명도 통하지 않았다. 누구도 왜 물기가 있었는지, 금자가 미리 경고하려 했는지 묻지 않았다. 모두가 바라본 건 오직 하나였다. 실수한 청소부. 그날 오후 금자는 창고에서 청소도구를 정리했다. 걸레를 짜는 손이 떨렸고 허리가 심하게 욱신거렸다. 퇴근을 하려던 참 휴대폰에 낯선 번호로 문자가 왔다.
인사팀입니다. 계약 해지 결정되었습니다. 출입카드 반납 바랍니다.
메시지는 짧고 건조했다. 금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자리에 한참을 서 있다가 무겁게 고개를 떨군 채 천천히 돌아섰다. 손에는 걸레가 아직도 들려 있었다. 금자는 그날 이후에도 매일 회사에 나왔다. 더는 출입카드가 없으니 건물 안에는 들어가지 못했지만 1층 정문 앞 벤치 한 귀퉁이는 매일 그녀의 자리가 되었다. 손에는 서류 봉투가 하나 들려 있었다. 봉투 속에는 인사팀에서 받은 해고 통지서가 담겨 있었다. 종이는 구겨져 있었고 모서리는 닳아 있었다. 수없이 펴고 접은 흔적이 있었다. 그 종이를 들고 금자는 매일 같은 시간 아침 6시 반이면 회사 앞에 서 있었다. 예전처럼 근무 시작 30분 전이었다.
여기서 기다리면 누가 나와주겠지. 내가 일하던 곳인데 그냥 돌아가긴 너무 억울하지.
처음 며칠은 조심스럽게 직원들에게 말을 걸었다. 지나가는 정장 차림의 사람들에게 고개를 조아리며 물었다.
혹시 인사팀 누구 좀 만나볼 수 있을까요? 저 청소하다가 실수해서 잘린 윤금자예요. 그때는 정말 죄송했어요.
사람들은 당황한 얼굴로 고개를 젓고 그냥 지나치거나 핸드폰만 내려다보며 자리를 피했다.
죄송해요. 저도 몰라요.
저 그런 거 모르는데요.
아, 아침부터 이러시면.
차가운 말투보다 더 아픈 건 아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스쳐가는 침묵이었다. 존재를 무시당하는 기분. 금자는 다시 벤치에 앉았다. 그렇게 한참을 앉아 있다가 혼자 중얼거리듯 말했다.
한 번만 다시 기회를 주면 안 되나. 이 나이에 어디 가서 또 일 찾을 수도 없는데.
며칠이 지나자 회사 직원들 사이에서도 회사 앞에 매일 오는 할머니로 소문이 났다. 누군가는 흘긋 쳐다봤고 누군가는 아직도 오셔? 라며 혀를 찼다. 간혹 커피를 들고 나오던 누군가가 작게 탄식을 내뱉으며 말했다.
좀 안타깝긴 한데.
저렇게 매일 와봐야 뭐가 달라지겠어.
누군가 가져다 준 종이컵에 따뜻한 물이 담겨 있었지만 그걸 건네는 사람은 없었다. 그냥 벤치 옆에 조용히 놓아두고 사라졌다. 금자는 그 물조차도 제대로 마시지 못했다. 손이 너무 떨렸고 숨이 가쁘게 차올랐다. 며칠 후 인사팀 직원 한 명이 금자에게 다가왔다.
할머니, 여기 이렇게 계시면 안 됩니다. 민원 들어와요. 보안에도 안 좋고. 이거 저희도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금자는 그 말에도 고개를 들지 못했다. 그저 종이봉투를 조심스럽게 꺼내 보였다.
여기 이게 제 해고 통지서예요. 잘못한 거 맞아요. 근데 난 진짜 다시 하고 싶어서 그래요.
직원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저었다.
이거 저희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정식으로 처리된 거라 다시는 안 돼요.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금자의 눈가가 붉어졌다.
일할 데가 없어요. 이거 없으면 나는 진짜 길에 나앉아야 해요. 몸도 약해서 다른 데도 못 가요. 여기 일이 나한텐 마지막이었는데.
하지만 직원은 금자를 바라보지 않았다. 정말 죄송합니다. 라는 말만 남긴 채 뒤돌아 건물 안으로 들어갔다. 금자는 서류 봉투를 다시 품에 넣었다. 조심스럽게, 마치 그게 희망의 마지막 조각이라도 되는 듯이. 그날도 금자는 해질 무렵까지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 무릎 위에 손을 얹고 하늘만 바라보며 작은 숨을 내쉬었다. 그리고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금자는 다시 그 자리에 있었다. 그날도 금자는 회사 앞에 앉아 있었다. 어제와 같은 벤치, 같은 코트, 같은 봉투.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고 모두가 늘 그렇듯 분주하게 회사를 드나들었다. 그 시각 검은 세단 한 대가 회사 정문에 도착했다. 회사 회장이 출근하는 날이었다. 출장이 길었다. 해외에서 돌아온 그는 아침부터 일정이 빡빡했다. 비서는 미팅 시간과 업무 보고 일정을 조율하며 그의 옆을 따라가고 있었다. 그런데 로비 앞을 지나던 순간 회장의 걸음이 멈췄다. 그의 시선이 유리문 밖 벤치 위에 닿았다. 흰 머리에 구부정한 어깨, 마른 손에 종이봉투를 들고 앉아있는 노인. 회장은 고개를 살짝 갸웃했다.
저분, 저기 매일 있는 분인가요?
비서가 조심스럽게 대답했다.
예, 지난주부터 계속 저러고 계십니다. 청소팀 계약직 아르바이트였는데 해고되신 분입니다. 며칠째 와서 애원하고 계세요.
회장은 다시 고개를 돌려 금자를 바라봤다. 조용히 앉아있는 그 노인의 모습은 어딘가 낯설고 또 이상하게 익숙했다. 멀리서 보기에 얼굴은 잘 보이지 않았지만 그림자처럼 마음에 걸리는 기분이 들었다. 회장은 한참을 바라보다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돌리고 엘리베이터 안으로 들어섰다. 사무실에 올라오자 그는 잠시 서류를 넘기다가 문득 창밖을 바라봤다. 그 노인의 얼굴이 계속 떠올랐다. 기억은 흐릿한데 가슴 어딘가에 먼지가 쌓인 것처럼 답답했다. 회장은 자리에서 일어나 비서를 다시 불렀다.
아까 그분 이름이 뭐라고 했죠?
윤금자라고 했습니다.
윤금자?
그 이름을 들은 순간 회장의 표정이 멈췄다. 손끝이 천천히 굳었고 숨이 잠시 막혔다.
인사팀 기록, 이력서, 근무일지. 그분 자료 전부 지금 가져와 보세요. 조용히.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고.
비서는 당황한 듯 고개를 끄덕이고 서둘러 나갔다. 회장은 혼자 남은 방 안에서 자신의 서랍을 열었다. 그리고 깊숙한 곳에 넣어둔 오래된 앨범 하나를 꺼냈다. 손끝으로 먼지를 털어내며 몇 장의 사진을 넘기다가 멈췄다. 사진 속에는 어린 시절의 그 자신, 그리고 자신을 품에 안고 웃고 있는 한 여자가 있었다. 그 여자의 이름, 윤금자. 그리고 곧 비서가 가져온 이력서를 천천히 펼쳤다. 이름 윤금자. 출생연도 1952년. 과거 경력 가사도우미 아이돌봄 1984에서 1994. 주소 서울 방배동 과거 거주지. 회장은 손을 떨며 이력서 위에 시선을 고정했다. 오래전 기억 속에서 흐릿하지만 따뜻했던 그 목소리가 천천히 되살아났다.
회장님, 저분 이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회장은 이력서 위에 고정돼 있던 시선을 천천히 거두었다. 그리고 한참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는 손에 들고 있던 서류를 조용히 내려놓고 말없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복도를 빠르게 지나 엘리베이터 앞에 섰다. 버튼을 누르는 손끝이 떨리고 있었고 입술은 단단히 다문 채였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회장은 한마디 말도 없이 1층 버튼을 눌렀다. 문이 닫히는 순간 그의 눈동자는 아주 조금 흔들렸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다. 회장은 말없이 1층 로비로 걸어 나왔다. 그는 정면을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걸었다. 긴 복도 끝 유리문 너머 구부정한 허리의 노인이 벤치에 앉아 있었다. 흰 머리칼, 마른 손, 그리고 허리춤에 안고 있는 서류 봉투 하나. 그 모습은 어린 시절 자신을 꼭 안고 우리 아가 오늘도 잘했네 라고 말해주던 그 손길과 하나도 다르지 않았다.
회장은 로비 유리문 앞에서 걸음을 멈췄다. 그리고 한참을 멀리서 바라봤다. 벤치에 앉은 금자는 오늘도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어제도 그제도 그가 알지 못했던 수많은 날들처럼 그녀는 누구를 향해 머리를 조아리거나 조용히 손등을 비비고 있었다. 그 순간 회장의 눈가가 붉어졌다. 천천히 문을 열고 그는 로비 밖으로 나왔다. 사람들의 시선이 그를 따라 움직였다.
회장님이 왜 저기로 가시지?
누구야, 저 노인?
웅성거림이 로비 안을 휘돌았다. 하지만 회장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천천히 금자 앞으로 걸어갔다. 금자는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기에 다가오는 사람이 누구인지 보지 못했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누군가의 말에 고개를 들었고 그 순간 눈앞에 정장을 입은 젊은 남자가 서 있는 걸 보았다. 금자는 얼떨결에 자리에서 일어났다.
아, 저 괜찮습니다. 저 그냥 저기 청소하던 사람이에요. 실수해서 잘렸어요. 근데
그녀의 말이 끝나기 전 그 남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금자의 얼굴을 뚫어져라 바라봤다. 그리고 천천히 무릎을 꿇었다. 갑작스런 행동에 사람들이 놀라며 한 발 물러섰다.
저 뭐야?
왜 저래?
회장님이 왜?
주변은 정적에 잠겼다. 회장은 여전히 고개를 들고 금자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제서야 금자도 그 남자의 얼굴을 똑바로 보기 시작했다. 코끝이 오르고 숨이 멎을 것 같았다. 작고 앳되던 아이의 눈이 그의 눈동자 안에서 보였다. 그리운 그 아이. 매일 밥을 먹이고 책을 읽어주고 밤새 열이 오르면 젖은 수건을 이마에 얹어주던 그 아이. 회장의 입이 천천히 열렸다.
엄마.
그 말 한마디에 금자의 손이 덜덜 떨렸다. 들고 있던 해고 통지서가 바닥에 떨어졌고 눈물이 조용히 흘렀다. 금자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듯 서 있었다. 눈앞에 무릎 꿇은 남자. 회장이라는 사실조차 떠오르지 않았다. 그저 자신을 올려다보는 그 눈동자가 너무도 낯익었다. 기억 속 5살짜리 남자아이가 자신의 손을 꼭 잡고 엄마 라고 부르던 그 장면이 눈앞에 겹쳐졌다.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금자는 작게 중얼이며 천천히 고개를 저었다.
넌 설마 너 그 준영이냐?
회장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눈에 고인 눈물이 턱끝에서 천천히 떨어졌다.
내가 어릴 적 매일 엄마라고 불렀던 사람. 밥 먹을 때마다 옆에 앉아줬던 사람. 밤새 나 아프면 등에 손 얹고 울던 사람. 그게 엄마였어요.
금자는 입을 틀어막았다. 그 순간 다리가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다.
아이고야, 이게 무슨 일이냐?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냐?
사람들은 그 장면을 말없이 지켜보고 있었다. 누군가는 눈물을 닦았고 누군가는 조용히 사진을 찍던 손을 멈췄다. 회장은 조용히 몸을 숙여 바닥에 떨어진 해고 통지서를 집어들었다. 그리고 자신의 손수건을 꺼내 금자의 손을 조심스럽게 감싸쥐었다.
엄마는 왜 이제야 나타났어요?
그 말에 금자는 고개를 떨구었다.
미안하다. 그땐 내가 그 집에 더는 있을 수가 없었단다.
금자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그때 너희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내 사정도 안 좋아지고 내가 그 집에 더 있으면 너까지 괜히 정만 깊어질까봐 도망치듯 나와버렸지. 근데 내가 이렇게 다시 너를 보게 될 줄은, 이런 식으로 만나게 될 줄은 몰랐구나.
회장은 금자의 손을 놓지 않았다.
전 엄마를 찾았어요. 정말 찾고 싶었어요. 하지만 이름 말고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주소도 연락처도 아무것도.
그는 천천히 일어났다. 그리고 금자를 부축하며 말했다.
엄마는 이제 더는 저희 회사 청소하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는 우리 회사 사람이 아니라 제 가족으로 계셔야 해요.
금자가 놀란 눈으로 그를 바라봤다. 회장은 직원들을 향해 고개를 돌리며 말했다.
이분은 앞으로 제 어머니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저를 대하듯 대해주시길 바랍니다.
로비는 고요했다. 누구도 말을 하지 않았다. 하지만 모두가 알고 있었다. 지금 이 순간 무언가 아주 중요한 일이 벌어졌다는 걸. 며칠 뒤 금자는 오래된 반지하방을 정리하고 회장이 준비한 새 집으로 이사했다. 햇살이 잘 드는 아파트 고층, 엘리베이터가 있고 따뜻한 바닥이 있고 창문을 열면 하늘이 보이는 집이었다. 금자는 벽에 사진 한 장을 걸었다. 어린 준영이 손을 꼭 잡고 웃고 있는 사진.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젠 훌쩍 커버린 회장이 자신을 부축하고 있는 사진이 함께 걸려 있었다. 회장은 매주 금자의 집을 방문했다. 바쁜 일정 중에도 직접 찾아와 식사도 하고 함께 동네 공원을 산책했다. 명절이면 손에 선물 바구니를 들고 왔고 생일이면 작은 케이크와 편지를 남겼다. 편지엔 늘 이렇게 적혀 있었다. 세상에 저를 키워주신 분은 한 분뿐입니다. 그게 피가 섞였든 아니든 그 사랑은 영원합니다. 금자는 회장의 생활비를 받았다. 넉넉한 금액이었지만 금자는 그 돈을 자신만을 위해 쓰지 않았다. 매달 일부는 자신처럼 늦은 나이에 일자리를 구하지 못한 노인들에게 조용히 기부했다.
나만 잘 사는 게 뭐가 중요해. 누구 하나라도 나처럼 억울한 사람 없게 하자.
그게 금자의 말이었다. 그리고 어느 봄날 금자는 회사 로비에 다시 섰다. 이번에는 청소복을 입지 않았고 손에는 해고 통지서가 아닌 작은 꽃다발이 들려 있었다. 로비에 있던 직원 몇 명이 금자를 발견하고 조용히 다가와 인사를 건넸다.
안녕하세요, 어머님. 오랜만에 오셨네요.
오늘 회장님 생신이시죠?
금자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 아들 생일이니까요. 내가 제일 먼저 축하해줘야지.
그녀는 천천히 회장실로 향했다. 로비 문이 닫히기 전 햇살이 그녀의 어깨 위로 길게 드리워졌다. 세상엔 피보다 진한 인연도 있습니다. 잊고 지낸 사람, 혹은 다시 찾고 싶은 누군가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떠오르셨나요? 지금 그분께 늦기 전에 안부 한마디 전해보세요. 그 사람 역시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을지 모릅니다.